안녕하세요. 세계인형박물관 도슨트 김현주입니다. 박물관에서 탑시터비 인형을 마주했을 때 생각했습니다. 와, 신박하다. 샴쌍둥이와 닮은 인형은 말 그대로입니다. 탑시터비. 뒤죽박죽인 엉망진창인 인형같이 생겼다라는 말은 흔히 예쁘다는 칭찬인데 이런 식이라면 더 이상 칭찬이 아닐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 또한 불편한 편견일지 모릅니다. 탑시터비 인형이 만들어진 여러가지 배경 중 하나는 흑인 여성이 낮에는 백인 아이들을 돌보고 밤에는 자신의 아이를 돌봐야 하는 시대적 상황을 반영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남북전쟁 이후 인종의 구분을 뚜렷이 드러내는 인형이었기 때문에 역사의 저편에 사라졌다 근래에는 겨울왕국의 엘사와 안나의 조합으로 재해석되었습니다. 치마 속 밑 감춰진 민낯, 진실과 마주했을 때 경이로움, 이것이 탑시터비의 매력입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두 가지의 얼굴 혹은 그 이상의 얼굴로 세상과 마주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